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0짜리. 여기 10이래요, 이렇게. 요걸 알고 있을게요. 지금 뭐가 나왔냐면은 원이 나왔어요. 어쨌든, 그죠?
네.
원이 나오면 제일 중요한 정보가 두 가지로 딱 추려져요.
네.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중심이 어디 있느냐, 반지름이 얼마냐. 요게 제일 중요한 정보예요.
네.
그럼 일단 생각건대는 이래요. 지금 중심은 여기라 그러고 반지름 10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치?
네.
그럼 나오는 모든 반지름을 체크를 해봐요. 얘도 10이에요. 얘도 10이에요. 그죠?
네.
이 상태야 지금. 이 상태인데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아, 직사각형? 직사각형이면 여기인데요. 그죠?
네.
근데 이게 지금 어떻대? 넓이가 20이었다며. 그지?
네.
아, 가로 세로로 가볼까? 그럼 봐봐잉. 네가 얘를 지금 x라고 뒀잖아. 그지?
네.
X라고 뒀으면 가로 길이가 얼마인지가 궁금하잖니. 그지?
네.
가로 길이가 얼마냐면 피타고라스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 10인 걸 이용해서.
네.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얘가 지금 봐봐라. 얘가 10이니까 얘 제곱하면 100, 여기서 x제곱 뺐을 테고 100-x제곱에 루트가 붙어 있겠구만. 그죠?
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둘이 곱해서 얼마야? 이게 20이다. 이렇게 된 거야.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AP? AP가 뭐야?
이거.
AP. 여기를 구하라고? 아유, 요것도 구하고. PR? PR은 여기에요?
네.
PR이 어디에요?
PR 아니? 아, 여기.
요거구나. 요거. 요거는 뭐 얘랑 똑같으니까요. 그죠? 이건 10이죠. 그죠?
네.
이건 10이라고 치고, RB는 어디야? RB는 요거네요. 그죠? 응. 이거 풀으라고? 이거? 뭐, 귀찮긴 한데 다 풀어보자. 그치? 아니, 적당히 짱구 굴릴 수 있을 것 같아. 못하겠네요. 못해먹겠네. 아이씨, 잠깐만. 22가 어떻게 나와? 뭔 수를 써 20이 나오지? 일단 해볼까? 일단 이거 풀어야 될 것 같아. 그지?
네.
풀어볼게. 제곱을 때리는 거야. X제곱이 나올 거야. 여기는 100-x제곱이 있고, 그지?
네.
22의 제곱이야. 22는 2 곱하기 11로 보이기 때문에 2 곱하기 2 곱하기 11 곱하기 11로 다 써놓을게.
네.
좀 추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 그럼 x제곱을 large x 같은 걸 취하면 되겠다. 그지? Large x 100 마이너스 large x 됐죠?
네.
그냥 이거 22의 제곱인데 이렇게 22의 제곱이라고 써놓고 묶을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나오고 플러스 100x 나온단 말이야. 니네들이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그지?
응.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00x 플러스 22의 제곱이야, 맞죠? 는요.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내가 절로 넘어간 거예요.
아,
얘 됐고 절로 넘어가니까 플러스 x제곱 맞죠?
응,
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0x 맞죠, 그죠?
응,
일로 넘어간 거예요. 됐죠? 22의 제곱 됐지? 그러면은 100을 만들어 보자. 22는 지금 야, 이게 만들어지냐? 2 곱하기 2 곱하기 11 곱하기 11로 어떻게 100을 만들지? 이게 어떻게 100을 만들지? 혹시 안 만들어도 되나? 잠깐만요. 혹시나 싶어 좀 써볼게. 얘가 지금 뭐야? 10 마이너스 루트 100 마이너스 x제곱이요. 그다음 플러스 10, 그다음 플러스 RB는 10 마이너스 x. 어이씨, 안 만들어지는데? 아, 잠깐만요. 어? 아니죠, 아니죠. 모르죠, 모르죠. 어? 뭐전 얘기야, 이게? 뭐 대단한 거라고, 이게? 잠깐만. 너무 방정식처럼 풀었나? 다시 해볼까요? 그냥 AB로 갈게요, 알았죠? A, B, 10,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00, AB는 22.
응,
됐지?
응,
그냥 이렇게만 갈게. 다시 해보자. 여기 AP. AP는 뭐야? 10 마이너스 B 맞죠?
네,
PR은 10입니다. 그죠? 요건 10이야. RB 여기인데 이거는 10 마이너스 A. 그죠?
응,
10 마이너스 A. 아, 그냥 이렇게 풀라는 소리구나. 이게 30 마이너스 A 플러스 B지.
네,
A 플러스 B가 얼마인지 알면 되지. 알아내보자.
아, 네,
뭔 소리인지 알겠지? A 플러스 B는 얼마인지 몰라요? K. 제곱을 하시면 됐지.
네,
그럼 얘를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가 나오잖니. 맞지?
네,
그러면은 A제곱 B제곱은 뭐야? 100이야. 얘는 뭐야? 22, 44야. 아, 144구만. 그게 뭔 뜻이야? 이게 10이란 뜻이죠?
네,
12의 제곱 144, 그지? 10이구만 얘가. 그럼 30 마이너스 10이네요. 18 여기 있네요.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해봅시다. 다항식이 있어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xy에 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었대. 상수 k는 어떻게 되니?
이거 뭐 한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 정리해볼게 일단. X랑 Y가 둘 다 차수가 2라서 그지?
응.
2차랑 2차. 그래서 뭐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아요. x제곱을 합시다. X제곱 x 상수항 이렇게 만들 건데 x제곱은 하나밖에 없네요. 1이에요. 그죠?
응.
X는 얘랑 얘가 있어. 그러면 3y 마이너스 2가 있는 거야. X 앞에.
응.
니들은 전부 다 상수항. 내림차순 정리 잘 돼 있구나. 됐죠?
응.
그러면 이제 얘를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적당히 요거 만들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 잘 봐봐라.
응.
2y랑 y를 일단 빼지 않았을까?
응.
그럼 둘이 더해서 3y 만들면 되잖아.
응.
그럼 뒤쪽에 뭔지 모르겠어서 a, b라고 그냥 써놓을게. 됐지?
응.
이렇게 써면 돼. 그냥 대충 하면 돼요. 봐봐요. 그럼 네가 생각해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먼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응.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2b 플러스 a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게 마이너스 5 아니니?
네.
이거 이해되니?
네.
다음 봐봐. a랑 b를 그냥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지 않아?
네.
응. 요 식이 그냥 더해진 게 요거니까 같이.
네.
예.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인 거야. 자, 여기 찾은 거지. 자, 봐봐. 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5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였던 거야. 그러면 빼볼게. 이거 꺼져. 여기는 b는 얼마야? 마이너스 3 됐죠?
어,
빼기니까요. 그죠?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2니까. 그죠?
네.
마이너스 5 빼기 마이너스 2니까.
아, 마이너스 5.
그죠?
네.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더하기 2니까. 그지? 마이너스 3 되죠.
네.
그죠? 얘가 누구야? B가 마이너스 3인 거야. A는 뭐 1? 이 정도로 볼까? A가 1이고 B는 마이너스 3이야.
네.
맞는지 말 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6 나오고 플러스 1 나와서 되고요. 그죠?
네.
그 둘이 더해서 얘도 맞죠? 그죠?
네.
그러면은 둘이 곱한 게 얘여야 되죠?
네.
K는 마3인가 보네요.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이해됐어?
네.
다시 풀어봐야 돼, 나중에. 넘어가 봅시다, 일단. 이건 됐어요?
네.
자, 보자. 4차식이 있대. 이게 2차식의 완전제곱식이 되게 만들으래. X의 4제곱 플러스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일단 이거는 있잖아. 내가 말을 볼래? 내가 대충 만들어도 될 것 같거든. 2차식이 완전제곱이라 그래서 2차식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완전제곱식이다라고 적어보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 최고차는 어차피 요거 제곱이니까 a제곱 x 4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앞에 x 4제곱 돼 있잖니.
네.
1이라고 봐도 되겠지? 물론 마이너스 1도 볼 수 있는데 그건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일단. 됐지?
네.
이렇게 해볼게. 왜냐면 마이너스 1이라고 치면 얘네들 부호 다 바뀌어가지고 뭐 그렇게 됐을 텐데 뭐 그 얘기일 거예요. 나오면 똑같죠. 그러니까 내 말은 이 말이야. 야, 마이너스 1을 제곱하나 1을 제곱하나 어차피 나오면 1이잖니.
네.
나온 결과물을 여기서 찾는 건데 뭐 상관이 있겠어? 이렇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좀 볼래요? 요거를 두 번 적어봐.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제곱이라며 한 번 더 적어. 이러니까 대충 보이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를 제곱을 하면 실제로 세제곱 앞에는 4가 나오는 거야? 세제곱 앞에 4가 나온다고? 세제곱이 누구야? 얘잖아.
네.
Bx 세제곱이랑 얘잖아.
네.
이것도 bx. 이거밖에 안 나오죠, 그죠?
네.
둘이 더한 2bx 세제곱이 뭐가 나왔냐면 4x 세제곱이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b가 2인 거지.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는 거지. 아, 너 2인가 보다. 2x 됐죠?
네.
자, 계속. 그 다음에 2차항 보이지, 그지? 그럼 b가 2인 것까지 찾았단 말이야.
네.
얘가 2x야. 맞죠?
네.
여기서 2차항만 또 전개하는 거야. 타겟을 딱 잡아서 걔만 보는 거야. 그러면 이거 하나 보일 거야. 맞지?
네.
C 이거 하나 보일 거야. 플러스 4 이거 보일 거야. 플러스 C 해서 x제곱이란 말이지.
네.
근데 얘가 뭐래? 마이너스 2라는 뜻이야, 이게. 그럼 이게 2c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다. 꺼져 꺼져 마이너스 6이다. c는 뭐다? 마이너스 3이다. 맞죠?
네.
C가 마이너스 3이 나온 거지. 그 이제 보이니? 아, 마이너스 3이었구나. 자, 그럼 봐봐잉. 여기는 뭐야? x 앞에 계수지?
네.
얘랑은 뭐가 없고, 얘랑 얘랑 나온 거랑, 그죠?
네.
마이너스 6, 얘랑 얘랑 나온 마이너스 6, 그죠? 이게 마이너스 12로 보이고요. 이해됩니까?
네.
상수항은 뭐 3제곱이니까 9였겠지?
네.
그지? 둘이 더하래잖아. 그럼 마이너스 3, 1번 이렇게 됐겠죠. 이해돼요?
네.
이거 알아놔야 돼. 만들면 돼. 그냥 내가 타겟을 딱 잡아서 걔만 만들어내면 돼. 그러면 별거 없다고. 맞지?
네.
이거 뭐예요? 풀었어요?
틀린 거 고치고 있는 중.
고치는 중이에요? 어디까지 했어요? 여기도 꽤 많네. 일단 앞에 거 먼저 고쳐놓을래? 앞에 거 먼저 고쳐놓고 있자.
네.
너는 다 됐니? 응? 신호 좀 나갈게.
네.